안녕하세요. 원격 심박수 모니터링을 발표할 ILoveCoral 팀입니다. 저희 조원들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다들 종합건강검진을 받을 때 심박수를 재보신 적이 있을 것 같은데요. 심장은 확장과 수축을 통해 혈액을 내보내고 또 돌아온 혈액을 받아들이는 일을 무한 반복하는데 이를 심박수라 합니다. 심박수의 단위는 비피엠인 분당 비트수로 측정됩니다. 여기서 심박수는 의료 전문가들이 의학적 상태 전반을 체크하기 위해서 사용됩니다. 심장질환 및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한 신경심리학적 문제뿐만 아니라 각종 심뇌혈관 질환과의 연관성이 제시되고 있는 만큼 심박수는 의학적으로 중요한 신호입니다. 심박수는 건강검진 이외에도 일상생활에 필요하다면, 아, 활용, 일상생활에 활용한다면 응급상황을 미리 감지할 수 있습니다. 세계 각지에서 심박수 모니터링을 통해 심각한 질병을 제때 조치할 수 있었던 사례가 다수 존재합니다. 심박수를 측정하는 기존 방법으로는 빛으로 심박수의 변화를 측정하는 PPG 방법이 있습니다. 피피지의 원리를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우리의 귀나 손가락 끝 같이 신체에서 얇은 부분은 빛의 일정량이 통과하면 해당 부분이 빨갛게 변하게 됩니다. 이 특성을 활용하여 피부에서 반사된 빛의 양을 분석해서 혈액의 흐름 및 심박수를 측정합니다. 하지만 피피지는 심박수를 측정해주는 특정 기기가 있는 현장에서만 측정이 가능하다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원격 PPG, 즉 알피피지 방식입니다. 얼굴 영상 클립을 따서 해당 영역에서 blood volume pulse의 파동 그래프를 추출해서 심박수 값을 구하는 방식입니다. 즉, 결국 심박수를 측정한다는 것은 같지만 피피지, 피피지는 피피지만의 만을 위한 별도의 접촉식 장치가 필요한 반면 알피피지는 카메라만 탑재되어 있으면 아무 기기를 활용해서 할 수 있다는 것이 다른 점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알피피지 연구의 한계점으로는 경량화까지는 많은 고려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대부분 컴퓨터 환경에서 실험되었다는 점입니다. 개인 의료정보의 프라이버시를 더 잘 보장하면서도 더 싼 가격으로 이 작업을 하려면 edge device에서 작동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딥러닝을 활용한 알피피지를 구현하고자 했습니다. 접촉식 의료용 PPG 기기가 필요 없으니 시공간의 제약에서 자유롭고 의료진이나 전문적인 지식 없이 심박수 모니터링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저희는 detect한 얼굴에 반사된 빛의 변화를 인풋으로 받아 티에스캔을 통해 심박수를 측정합니다. 이제 애플리케이션 시나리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십오 초간 본인의 얼굴 영상을 찍으면 face detection을 통해서 얼굴에 해당하는 부분의 영상만 crop하고 전처리 과정을 거칩니다. 이제 여기서 알지비 신호를 받고 파형으로 구성, 재구성한 것을 토대로 심박수가 예측되어 유저에게 전달됩니다.
이 전반적 과정을 모델 아키텍처 관점에서 보면 실시간 face detection과 심박수 예측 두 파트로 구성이 됩니다. Face detection은 오리지널 영상에서 얼굴 부분만 crop하기 위해서 사용했으며 심박수 예측은 심박수를 알 수 있게 해주는 지표인 Blood Volume Pulse를 이용했습니다. 실시간 face detection 부분의 아키텍처를 살펴보자면 에스에스디의 backbone 모델로는 Ambient AI 부트캠프 수업에서 배웠던 ResNet 알고리즘을 사용했습니다. ResNet을 통해 이미지에서 추출한 feature들을 SSD layer에서 입력을 받아 detection을 했습니다. 그리고 심박수 측정을 위한 blood volume pulse를 예측하는 데는 티에스캔 모델을 이용했습니다. Edge device에서는 전력 제약의 문제로 쓰리디 convolution 연산을 batch하기 어려운데 티에스캔에서는 TSM 모듈을 이용하여 효율을 높였습니다. 구체적으로 우측 하단의 TSM 그림에서 볼 수 있듯 시간 차원을 따라 채원, 채널 차원을 shift하여 투디 convolution 연산으로도 쓰리디 convolution의 효과를 냈습니다. 그리고 Soft Attention Mask를 통해 이상치를 제거하여 얼굴에 더욱 초점을 맞추, 맞췄습니다. 그래서 이 티에스캔을 쓰는 덕분에 computational budget이 획기적으로 줄어들어서 edge device와 같은 lightweight environment에서의 활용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플리케이션의 장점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티에스캔 모델을 쓰고 이를 TFLite 환경에서 구현하여 이중으로 경량화했습니다. 특히 TFLite 모델로 구현한 것은 이전 연구에서는 시도된 적이 없는 저희가 처음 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TFLite를 기반으로 코드를 짰기 때문에 구글 Coral 보드에서 작동시킬 수 있었으며 이는 개인 의료 정보의 프라이버시를 강화해줄 뿐만 아니라 가격을 낮춰줍니다. 또한 저희가 강조하고 싶은 점은 사 주라는 짧은 기간 내에 edge device 환경에서 challenging한 task를 했다는 점입니다. 기존의 대부분 edge device 환경에서의 task들은 object detection처럼 단순 classification이었던 반면 저희는 face detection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detected face에서 혈액 흐름의 time series 패턴을 예측하는 비교적 복잡한 task를 했습니다. 이제 demonstration 비디오를 보시겠습니다.
네, 이처럼 저희의 애플리케이션은 야근이 잦은 사무실, 연구실, 건설 현장 등 피로가 누적되어 건강 상태 확인이 중요한 많은 일상생활의 영역에서 약식 자가 건강검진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혈압 등 환자 스스로는 잘 인식하기 어렵지만 평상시 발생할 수 있는 건강 이슈를 쉽게 감지해 줄 수 있기에 이를 방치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의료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건강검진을 위한 인프라가 취약한 개발도상국에서 이 어플리케이션의 효용은 더욱 클 것입니다. 이제 이 challenging한 task를 하면서 저희 팀이 마주했던 기술적 어려움들에 대해 소개하고 이를 통한 향후 발전 가능성을 설명하겠습니다. 첫째로 face detection 관련해서는 Coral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 배포된 MobileNet 브이투 모델을 사용할 시 face detection 및 심박수 estimation을 위한 위해서 각각 한 번씩 총 두 번 영상을 봐야 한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또한 Coral에서는 작동하지만 피씨 환경에서는 작동하지 않아서 모델 통합 및 디버깅이 힘들었습니다. 영상을 한 번만 봐도 된다는 점 때문에 대안적으로 사용한 ResNet 모델의 경우에는 detection 모델 단독으로는 문제가 없었으나 Coral 기기 환경에서의 고려가 되어 있지 않아서 뒤에 심박수 inference 단계를 합칠 때 segmentation error가 뜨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둘째로 심박수 inference 단계에서는 처음에는 쓰리디 씨엔엔 씨엔엔 모델을 사용하려고 했지만 Coral에서는 작동하기에 너무 무겁다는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행연구 검토를 통해서 티에스캔 모델을 찾아서 시도하게 되었는데 티에프라이트로 된 선행연구는 전무해서 티에프에서 티에프라이트로 변환하는 과정을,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 과정에서 에러가 끊이지 않아 문제 원인을 파악하는 데 일주일 넘게 소요, 소요되며 모델을 바꿔야 하는지 고민도 했었는데 다행히도 알피피지에서 프레임 간 차이를 비교하는 과정에서 사용되는 batch input들이 TF 환경에서는 다루기 어렵다는 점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후 input 데이터의 차원을 늘려서 차원을 맞추는 식으로 모델을 뜯어 고쳐서 결국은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앞서 설명한 데이터 처리 과정을 하나의 샘플을 통해서 결과까지 보자면 기존 영상에서 face detection을 해서 잘린 영상을 inference하고 여기서 일차적 파동 그래프를 얻습니다. 이후 이를 후처리하고 계산해서 예측값을 얻습니다. Ground truth와 유사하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아까 데모 영상에서 보신 것에 대한 결과인데요. 스마트워치를 통해 잰 심박수와 저희가 알피피지로 측정한 심박수가 비슷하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task와 관해서 향후 추가적으로 더 해볼 수 있다고 여겨지는 지점으로는 ResNet 모델을 Coral 환경에서도 작동하도록 만드는 것이 있다고 사료됩니다. 또한 현재는 영상을 load해서 detection으로 detection하는 식으로 작동을 하지만 이를 스트리밍 서비스로 개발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울러 한 화면 속에 있는 여러 명의 여러 명이 포함된 영상일 경우 아, 한 화면 속에 여러 명이 포함된 영상일 경우 한 명이 아닌 여러 명에 대한 심박수를 측정하는 기능 또한 기존의 코드를 약간만 고치면 가능해질 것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관련 연구 및 저희가 사용한 아키텍처에 대한 구체적 설명은 뒤에 부록 페이지에서 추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십 분 넘었네요.